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세계 경제와 한국 경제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뜨거운 뉴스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다시 미국 대통령에 당선되었다는 소식입니다. 그의 복귀로 인해 미국의 경제정책은 큰 변화를 맞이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특히 한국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트럼프의 경제정책이 한국에 가져올 파장과 대응 전략을 심도 있게 분석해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영상 시작 전 좋아요와 구독은 힘이 됩니다. 첫 번째, 트럼프의 미국 우선주의와 무역전쟁 재점화. 트럼프 대통령은 과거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재임 기간 동안 아메리카 퍼스트라는 슬로건 아래 철저한 보호무역 정책을 펼쳤습니다. 그의 재집권으로 인해 이 정책이 다시 부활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트럼프는 미국 내 일자리 창출과 제조업 부흥을 위해 고율 관세를 적극적으로 도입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러한 무역 장벽이 한국 경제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한국은 수출 중심 국가로 지디피의 약 사십 퍼센트가 수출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만약 미국이 한국 제품에 높은 관세를 부과한다면 우리나라의 주요 수출 품목인 자동차, 전자제품, 반도체 등이 큰 타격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트럼프는 첫 임기 동안 중국과의 무역 전쟁을 통해 엄청난 압박을 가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도 중국과의 갈등이 다시 재점화된다면 한국은 두 강대국 사이에서 샌드위치 신세가 될 수 있습니다. 중국은 한국의 최대 무역 파트너 중 하나이고 미국은 우리의 군사적 동맹이자 경제적 협력 국가이기 때문에 양국의 무역 분쟁에 휘말릴 경우 어려운 선택을 강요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결론적으로 트럼프의 재집권으로 무역 전쟁이 다시 격화된다면 한국은 수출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지키기 위해 신속하고 전략적인 대응이 필요합니다. 앞으로 어떤 변화가 있을지, 한국 기업들과 정부의 대응 방안이 무엇일지 계속해서 지켜봐야 할 시점입니다. 두 번째로 환율과 한국 금융시장에 미칠 영향. 이제 두 번째 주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재집권이 한국 금융시장에 미칠 영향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트럼프의 경제정책은 과거에도 그랬듯이 달러 강세를 촉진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가 미국 내 자산을 더 매력적으로 보이게 하기 위해 금리 인상을 추진할 경우 글로벌 자금이 다시 미국으로 몰리면서 달러 가치가 상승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원화는 약세를 보일 가능성이 큰데요. 원화 약세는 우리 수출 기업들에게는 긍정적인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동차나 전자제품을 수출할 때 원화 가치가 떨어지면 가격 경쟁력이 높아져 해외 판매량이 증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긍정적인 영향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달러 강세와 원화 약세가 지속되면 한국 내 수입 물가가 상승하게 됩니다. 특히 원자재와 에너지 가격이 오르면 기업들의 생산 비용이 증가해 물가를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결국 소비자들의 지출 부담이 커지고 국내 경제 전반의 인플레이션 압력이 가중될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미국의 금리 인상이 한국 경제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트럼프가 재집권 후 금리 인상을 강행하면 한국 역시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는 상황에 처할 가능성이 큽니다. 한국의 가계부채는 이미 높은 수준이기 때문에 금리가 올라가면 대출 이자가 부담이 되어 가계 소비가 위축될 수 있습니다.
이는 내수 경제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겠죠. 따라서 한국 정부와 금융당국은 환율 변동과 금리 인상에 대비해 선제적인 대책을 마련해야 할 시점입니다. 앞으로 금융시장의 변화가 어떻게 전개될지 우리가 눈여겨봐야 할 포인트입니다. 세 번째로 한미 에프티에이 재협상과 한국의 대응. 이제 세 번째 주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재집권하면서 한미 자유무역협정 에프티에이 재협상이 다시 이슈로 떠오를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트럼프는 첫 임기 당시에도 한미 에프티에이가 미국에 불리하다며 재협상을 강력히 주장한 바 있는데요. 이번에도 비슷한 압박이 예상됩니다. 특히 한국의 자동차, 철강, 화학산업이 타깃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 트럼프가 한국산 자동차와 철강 제품에 대해 더 높은 관세를 요구하거나 수입 제한을 추진한다면 한국의 주요 수출 산업이 큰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어 한국 자동차 업체들이 미국 시장에서 가격 경쟁력을 잃으면 판매량이 급감할 수 있겠죠. 이 상황에서 한국 정부는 전략적인 협상 능력을 발휘해야 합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자국에 유리한 협상 조건을 요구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한국은 수출 의존도를 낮추고 내수 경제를 강화하는 등 다양한 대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또한 미국 외의 대체 수출 시장을 확보해 리스크를 분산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현재 미국이 중국과의 갈등을 재점화할 가능성이 큰 만큼 한국은 그 틈을 이용해 미국과의 협력을 강화하는 방안을 모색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반도체와 배터리 같은 첨단 산업 분야에서 기술 협력을 확대한다면 오히려 기회를 잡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네 번째로 산업 구조조정과 기회요인. 자, 이제 네 번째 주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재집권이 한국 경제에 주는 영향을 이야기하면서 우리는 위기 속에서도 기회를 찾는 전략을 고민해야 합니다. 보호무역주의가 강화되면 한국 기업들이 미국 시장에서 수출 장벽에 부딪힐 수 있겠지만 오히려 이를 계기로 신흥시장으로의 다변화를 모색할 수 있습니다. 특히 최근 급성장하는 동남아시아, 중동, 아프리카 시장에 대한 투자를 확대해 새로운 수출 채널을 확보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시장들은 상대적으로 덜 포화 상태에 있기 때문에 자동차, 전자, 반도체 등 다양한 분야에서 기회가 열려 있습니다. 또한 트럼프가 미국 내 인프라 투자를 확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미국은 노후된 도로, 교량, 통신망 등을 개선하기 위해 대규모 예산을 투입할 수 있는데요. 한국의 건설, 아이티, 신재생 에너지 기업들은 이러한 프로젝트에 참여해 수익을 창출할 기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전기차 배터리, 반도체 등 첨단 기술 분야에서 미국과 협력하면 한국 기업들은 새로운 도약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보호무역주의와 무역전쟁 같은 도전 속에서도 혁신기술과 신시장 개척을 통해 기회를 극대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앞으로 우리 기업들이 얼마나 빠르게 움직이느냐에 따라 한국 경제의 미래가 달라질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한국 경제의 미래와 대응 전략. 이제 마지막으로 한국 경제가 앞으로 어떻게 대응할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재집권은 분명 위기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무역 갈등, 환율 변동, 에프티에이 재협상 등으로 인한 불확실성은 한국 경제에 부담을 줄 것입니다. 그러나 위기를 기회로 바꿀 전략이 필요합니다. 우선 기술 혁신과 산업 구조 전환을 통해 경쟁력을 강화해야 합니다. 한국의 핵심 수출 산업인 반도체, 전기차, 배터리 분야에서 미국과 협력해 첨단 기술 분야의 리더로 자리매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정부와 기업이 협력해 알앤디 투자를 늘리고 글로벌 공급망 다변화를 모색해야 합니다. 또한 미국 이외의 다양한 수출시장을 개척해 의존도를 낮추는 전략도 필요합니다. 아세안, 중동, 중남미 같은 신흥시장으로 눈을 돌려 한국의 경제 영토를 확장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금융시장 안정화와 내수 활성화를 위해 적극적인 정책 지원이 필요합니다. 트럼프의 정책 변화에 신속하게 대응하기 위해 한국 정부는 외환 보유고를 탄탄히 하고 금리 및 재정 정책을 유연하게 운영해야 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한국 경제는 도전과 기회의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얼마나 신속하고 전략적으로 대응하느냐에 따라 우리 경제의 미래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